난 열리보다 앞서 나간다. 안 돼. <laughs> 나는 육렙 케인이야. 태마시야. 어... 나... 난 육렙 케인이라고 태마시야. 팀모 버려야 돼 열리야. 어. 그 아이는 이제 안 돼. 성장할 수 없다고. 버려. 팀을 아무 것도 모르면서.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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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야아야 미안해. 아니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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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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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나 티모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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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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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떴는데 안 사고 넘길게. 아니왕 아니야, 아니야, 아니 아, i m 쳐서 팀 h a 사랑을 뭐라 하지 <웃음> 열리 a l i I didn't give up a 가 o t of people, I love a Timor. I d i 다고 t want 를 o tell y 는 u what I d i 다 I d i d 열리를 아, 아, 사랑하는 걸 뭐라 부르지? 티모. 네. <웃음> <웃음> 좋았다. 연비야, 하고 싶은 거 해? <laughs> 나 언니 미워서 티모 삼. 아니? 그렇게 나와봐. 아, 팔았어. <laughs> 나, 나니 미안해. 진짜 아, 팔았어. 다다다다다다다다아 대체 뭘 음. 하고 있는거야? 뭐하는거야? 봤느냐 나의 입질 그렇게 시너지와 내가 하나가 되어야만 이길수 있는거야 단추야 내가 누누 얘기하잖아 플레 저렇게 피곤하게 해야되는건가?